로마서 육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아멘.
아멘. 따라합시다. 말씀이 악용되다.
말씀이 악용되다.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이천 년 전에도 이 진리의 말씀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이 하나님 말씀, 이 귀한 말씀을 악용한 사람들이 있죠. 이천 년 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을 논쟁거리로 만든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런 자들은 로마서 육 장 일 절에 의하면 그런즉 무슨 말을 하겠냐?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랬습니다. 제가 지난 말씀드렸죠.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친다고. 그죠? 성경에 있는 말씀인데, 그래서 이때 사람들도 그런 것 같아요. 어? 은혜를 많이 받으려면 그럼 죄를 많이 지면 되겠네. 이런 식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 하겠냐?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죄에 거하겠느냐 하면서 발칙한 주장을 했던 겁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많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러면 은혜를 많이 받기 위해서 죄를 많이 지어야겠구나. 이렇게 주장하면서 악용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용서하는 은혜, 부어주는 은혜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는 용서하는 은혜, 부어주는 은혜, 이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용서하는 은혜, 부어주는 은혜.
똑같은 은혜지만 상황에 따라서 다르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외국에 나가서 허랑방탕하게 탕진해 버렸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거지가 되어서 아버지 집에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어찌나 면목이 없던지 나를 아들로 여기지 마시고 품꾼의 하나로 여기소서 하고 아들이 말을 합니다. 염치는 좀 있었나 봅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뭐라고 그래요? 이 모든 것을 용서하고 단, 잔치를 벌이고 금가락지를 끼워 주었습니다. 이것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물론 은혜입니다. 아닙니까? 은혜입니까? 아닙니까? 은혜입니다. 물론 은혜죠. 아들의 모든 범죄를 감싸는 은혜입니다. 이제 이 탕자가 아버지의 은혜를 더욱더 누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효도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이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다시 방탕한 길로 가면 되게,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돼요. 안 되죠. 이렇게 하나님의 아버지의 은혜를 받았던, 정말 내칠 줄 알았는데 탕자를 보니까 그 모든 재산을 허비하고 돌아왔을 때 나는 염치가 있으니까 어, 그래도 아들이 좀 체면은 좀 있었나 봅니다. 좀 양심은 좀 있었나 봅니다. 나를 아들로 생각하지 말고 이 집의 노비로 생각해 달라고 했던, 했었죠. 근데 예수, 아, 아버지는 뭐라고 그래요? 아니다. 잔치를 벌이고 금가락지를 끼워주면서 아들로 다시 맞아들이게 됐습니다. 이 아들이 생각할 때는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너무 놀라운 은혜죠. 그럼 또 죄를 지어야 되겠습니까? 더 큰 은혜 받으려고? 아니죠. 이제는 효도를 해야죠. 그런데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다시 방탕한 길로 가면 안 됩니다. 물론 또 나갔더라도 용서할 거예요. 그러나 이 그, 그 은혜는 용서의 은혜입니다. 반면에 아버지께 효도하고 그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면서 받는 은혜는 따라합시다. 부어지는 은혜다.
부어지는 은혜다.
부어주시는 은혜다. 승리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바로 이 부어지는, 부어지는 은혜, 부어주시는 은혜가 중요합니다. 타락해서 용서받는 것은 원점을 회복하는 거예요. 이것이 용서하는 은혜입니다. 타락하면서, 타락해서 용서받는 것은 원점을 회복하는 은혜, 이것은 용서하는 은혜다. 그러나 순종해서 받는 은혜는 부어주시는 은혜다. 아시겠습니까? 용서해 주신 은혜가 다르고 부어주시는 은혜가 다른 거예요. 근데 그걸 구별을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순종해서 받는 은혜는 부어주시는 은혜. 우리는 하나님께 충성해서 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병들면 어머니의 사랑이 더 간절해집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사랑 더 받겠다고 일부러 병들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나는 많이 받고 싶어. 그래서 막 병들면 되겠습니까? 없는 병도 막 있게 만들고, 어? 나는 이 병 갖고 되지 않아. 감기 갖고 되겠어? 암에 걸려야지 하면서 안 걸리면 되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응? 은혜를 받는 건 너무 좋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고맙고 감사하죠. 그렇다고 내가 더 큰 병을 막 자기 막 스스로 자기를 막 망가뜨리고 막 어? 자기를 막 몸을 깨뜨리고 하는 건 미련한 짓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가 지난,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은혜가, 어, 어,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많다 하니까 어떻게 하나님 은혜를 많이 받고자 하는 마음은 좋지만 그 은혜를 받고자 더 자기를 막 죄짓게 만드는 것은 미련한 짓이다. 여러분, 일부러 병들면 안 돼요.
하나님 고치실 줄 믿고 일부러 병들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병이 났어. 그럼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배고프면 밥의 고마움을 절실해지지 않습니까? 응? 그렇다고 밥의 고마움을 알겠다고 두 끼 굶고 한 끼 먹겠습니까? 응? 여러분, 일부러 그런 사람 있잖아요. 응? 그러다가 위장병에 걸립니다. 한국교회 성도들은 은혜관이 잘못됐어요. 은혜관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은혜를 받기 위해서 이상한 짓을 많이 해요. 용서는, 용서하는 은혜만 알고 승리하는 은혜는 모르는 거예요. 용서하는 은혜가 부어주는 은혜인 줄 알고 있어요. 착각하는 거예요. 용서하는 은혜가 다르고 부어주는 은혜가 다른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걸 구별 못하면 안 됩니다. 은혜를 잘 모르면 은혜라고 하면 항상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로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늘 울고 늘 죄짓고 막 이게 은혜인 줄 알아요. 아닙니다. 젊은 시절은 허랑방탕하게 보내고 하나님이 주신 것도 다 탕진해버립니다. 물론 인생을 소진한 후에 하나님께로 돌아와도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용서의 은혜입니다. 믿음의 젊은이들이 그런 생산성 없는 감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누리는 생산적인 감격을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죽기 직전에 깨달은 삼손도, 여러분 은혜도, 삼손의 은혜도 중요한 은혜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용서하는 은혜였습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순종하면 사무엘과 같이 쓰임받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에벤에셀의 은혜, 요셉과 같이 순종하는 은혜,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통치하는 은혜, 열매가 있는 은혜를 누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이 절에 보니까 바울은 단호하게 승리하는 은혜를 강조합니다. 따라합시다. 아, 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 절 시작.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성도들은 다시 한번 강조하건대 순종하는 은혜, 승리하는 은혜를 맛보기를 바랍니다. 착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는 은혜를 부어주는 은혜인 줄 알고 착각해가지고 나 그러니까 어, 더 많이 죄를 지면 하나님이 나를 더 많이 은혜 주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곤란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여러분 회개한, 회개한다는 그 증거가 뭐예요? 날마다 날마다 땅을 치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막 손들고 옵니다. 그래야 은혜 주는 줄 알고. 아니에요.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받는 건 너무 좋지만 너무 은혜를 값없이, 가, 가, 값없이, 값없이 생각하는 분들도 계신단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근데 은혜를 너무 강조하다 보면은 말씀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아멘.
말씀으로 다져진 가운데, 다져진 가운데 은혜가 그 위에 임하면 금상첨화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금 위에 꽃을 깔아놓는 거지. 금길 위에 꽃을 깔자 그 말이에요. 그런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천국 가는 길은 황금길인데 그 위에 꽃을 깔아보세요. 얼마나 아름답고 이쁘겠습니까?
아멘.
그게 은혜인데 우리는 그걸 몰라요. 매일 은혜 받으면 은혜 받았다 그러면 어? 그 은혜가 뭔지도 모르고 은혜 받았다 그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날 용서해 주신 은혜, 용서하신 후에 부어주신 은혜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 내가 이렇게 용서받기도 전에 부어주기를 바라는 거지. 그래 많이 죄를 지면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주시는 걸 많을 거야. 용서도 안 했는데 어떻게 부어줘. 응? 주님이 나한테 용서해 주는, 아버지는 그 탕자를 용서해 주셨어요. 아시겠습니까?
아멘.
그리고 금가락지를 끼워주십니다. 부어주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은혜를 좀 잘 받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악용하지 마세요. 말씀을 이상하게 삐뚤어가지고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주의 날, 복된 날, 주일날 목사들 말 잘 듣고 설교를 잘 들으시면 이게 부어주는 은혜인지 용서하는 은혜인지 은혜 위의 은혜인지 금상첨화인지 알 수 있다는 거죠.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나 은혜 받았어, 나 은혜 받았어 이러지 마시고, 아, 나 죄를 이만큼 졌는데 이만큼 은혜를 주시더라. 어? 자갈, 난 자갈 같은 은혜였는데 그 바위 같은 죄를 지니까 바위 같은 은혜를 주시네? 그건 착각인 거예요. 그거 아니에요. 죄를 많이 지으면 많이 은혜 하나님 주시는 거 아닙니다.
아멘.
똑같습니다. 그 비유 나오잖아요. 달란트 비유 나오잖아요. 응? 아침에 온 사람과 저녁 늦게 끝날 때 오는 사람하고 어떻게 했어요? 돈이 차이가.
똑같이 줬어요.
그렇죠. 하나님 은혜는 똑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루 종일 일을 했는데 일 달란트 주고, 어떤 사람은 여섯 시에 끝나는데 다섯 시 반에 왔네? 삼십 분밖에 일 안 하는데 똑같이 한 달란트 주고. 기분 좋아해 나빠요?
나쁘겠죠.
왜 나빠? 내가 약속을 그렇게 했잖아. 오늘 하루 일하면 몇 달란트 준다? 한 달란트 준다 그랬어. 약속을 했잖아. 그거 받았잖아. 그럼 된 거잖아. 그럼 늦게 온 사람은 어떻게 해? 그 사람도 한 달란트 준다고 했어. 아, 그럼 늦게 올걸. 또 이런다니까.
<laughs> 삼십 퍼센트 줄 건데. 여러분, 이게 우리, 우리 한국 사람들의 잘못된 은혜관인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내 받은 걸로 감사해야지. 어쨌든 약속을 했으면 약속을 지켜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래야 되는데 조금이라고 많이 받으려고 그래. 응? 그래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달기를 바랍니다. 우리 적어도 우리 기쁨 충만교회 성도들은 부어주시는 은혜인지 용서해 주시는 은혜인지 좀 깨달기를 바랍니다. 은혜라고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은혜라고 하나 되는 거 아니에요. 은혜라고 딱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용서함 받고 부어주는 은혜를 받기를 바랍니다. 그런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대로 된 하나님의 은혜관을 깨닫는 우리 기쁨 충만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